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구십구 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여러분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여러분 은혜의 반대말을 아십니까? 은혜의 반대말. 예전에 같은 질문을 다른 곳에서 물어본 적이 있는데 잘 모르겠는지 이렇게 대답하시더라고요. 안은혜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저는 사람 이름인 줄 알았습니다. 은혜가 아니다 해서 모르겠으니 그냥 안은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은혜의 반대말은 그 은혜의 속성을 생각하면 찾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어떻게 얻습니까? 우리가 은혜를 어떻게 입습니까? 값없이 받지요. 자격 없는 자가 거저 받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러면 은혜의 반대말은 무엇입니까? 값없이가 아니라 대가입니다. 공로입니다. 자격 없는 것이 아니라 자격 있는, 조건적인, 이것이 은혜의 반대말입니다. 거저 받은 것이 아니라 나의 어떤 공로로, 그래서 내가 어떤 자격을 갖추었기 때문에 그 대가로 받았다고 말하는 것이 은혜의 반대말입니다. 이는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어떤 목사님께서 사랑의 반대말이 미움이 아니라 좋아한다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좋아하는 것에는 이유가 붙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은 이래서 좋아. 이 음식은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아. 이 영화는 감동적이어서 좋아. 이처럼 좋아하는 것에서는 이유가 붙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은 조건이 아니고 이유가 아닙니다. 사랑은 때론 덮어주는 것이고 허물이 있더라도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사랑에 대해서 이와 같이 가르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사랑할 때에 죄인들과 달라야 할 것이 무엇이라고 가르치십니까? 오늘 본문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사랑을 하는데 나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한다면 칭찬받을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역시 조건이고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죄인들도 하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런 사랑은 하등 특별할 것이 없습니다. 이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에서도 이와 같은 이야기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한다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와 같이 한다. 세상은 인과관계를 따집니다. 나에게 잘해주었기 때문에, 나를 먼저 환대해 주었기 때문에, 내게 기쁨을 먼저 주었기 때문에 나도 그렇게 해주는 것입니다. 상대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도 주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태도가, 나의 사랑이 상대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저희 둘째 아이가 어린이집에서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 체육 시간입니다. 목요일에, 목요일이 이제 목요일마다 체육 수업을 하는데 그때 체육 선생님이 외부에서 오십니다. 그 체육 선생님을 너무 좋아합니다. 너무 좋아하길래 제가 물었습니다. 아빠가 좋아? 체육 선생님이 좋아? 원래는 엄마보다 아빠를 더 좋아하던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너무나도 망설임 없이 체육 선생님이 좋다고 말합니다. 그러던 얼마 전에 아이가 좋아하는 시크릿 주주 이불을 사달라고 그 아이가 제게 말해왔습니다. 이때다 싶어서 사줘야 되나 고민하는 척하면서 물었습니다. 아빠가 좋아? 체육 선생님이 좋아? 망설임 없이 아빠라고 대답했습니다. 제 딸은 제가 이불을 사줄 거기 때문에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이 아이의 대답에 한바탕 웃었지만 칭찬받을 만한 사랑은 아니지요. 아빠인 제가 바라는 사랑도 더더욱 아니었습니다. 이불을 사주고 나서 다시 물었습니다. 얻을 것을 이미 얻은 아이는 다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체육 선생님이 좋다고 대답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사랑에도 인과관계를 따질 때가 있습니다. 또 세상은 이해관계를 따집니다. 결코 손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에서 사람의 관계를 끊을 때 손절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원래 손절은 주식 용어입니다. 손해가 보기 전에 투자금을 빨리 뺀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사랑과의 관계로 가져왔습니다. 저 사람을 만나는 것이 이익이 아니라면, 내게 손해라면 손해보기 전에 얼른 관계를 끊어버리는 것. 내가 너와 손절할 거야. 이렇게 표현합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사람을 이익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상대가 내게 손해면 버리고 이익이면 관계를 유지하는 세상입니다. 우리가 그 정도의 사랑을 한다면 사실 세상의 수준과 다를 바 없는 것입니다. 세상도 사실 이거를 잘 아는 것 같습니다. 때론 누군가를 위해서 손해보는 일에 대해서 야, 현실적이지 못하다며 지혜롭지 못하다며 비난하지만 또 동시에 때로는 동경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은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 몸을 희생해서 누군가를 구하는 경찰관이나 소방관에게 박수를 보내면서 숭고하다는 표현으로 경의를 표하지 않습니까? 손해보는 일인데도 그것을 하는 이들에게 숭고하다는 가치를 붙이는 것을 보면 세상도 이것이 더 위대한 사랑인 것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랑이 바로 세상과 구별되는 지점이고 세상에 감동을 주는 사랑입니다. 코로나 때 일입니다. 모두가 경제적으로 어려워, 어려웠었던 때이지요. 당시에 어린 딸과 단둘이 사는 한 아버지가 가진 돈이 오백칠십일 원이었다고 합니다. 딸의 생일날이 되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던 아버지가 한 피자 가게에 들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 기초생활수급을 받으면 가격 값을 드릴 테니 피자를 주실 수 있는지 물었다고 합니다. 사장님은 부담 가지지 마시고 따님이 먹고 싶다고 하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피자를 주겠다고 하면서 피자를 내어 주었다고 합니다. 당시 사장님도 코로나로 인해서 대출 이자도 내기 버거운 상황이었음에도 그렇게 선의를 베푼 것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생각했다면 결코 할 수 없었던 행동이지요. 상대가 돈을 주었기 때문에 합당한 물건을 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돈을 주지 않아도 되니 피자를 내어주신 것, 주, 준 겁니다. 나의 상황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 후에 갑자기 피자 가게에 주문이 폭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피자 가게 사장님의 선행이 알려진 것입니다. 그러면서 피자를 보내주셔도 안 보내주셔도 된다면서 핸드폰 앱으로 여기저기에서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부산에서도 시키고 광주에서도 시키고 전국 각지에서 결제를 하기 해온 것입니다.
그러면 그 많은 돈으로 월세를 내거나 그동안 갚지 못했던 대출금을 갚았어도 됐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장님은 피자를 내가 내어주지도 않았는데 그저 돈만 받는 게 마음에 걸렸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그 돈을 피자를 요청하셨던 그 아버님께 생계를 위해서 보태라며 건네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아버님은, 아버지는 거부를 끝까지 하시다가 결국은 받으셨는데, 그러면 그 생계를 위해서 또 써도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돈을 고스란히 기부하셨다고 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코로나 때 티비 뉴스로 접했습니다. 참 신기하죠. 나에게 사랑을 주는 사람에게 사랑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주지 않는 사람에게, 나를 선대하지 않는 사람에게, 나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는 사람에게 사랑을 베푸고 선대하고 꾸어주었는데 그 사랑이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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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쳐 흘러갑니다. 그 사랑이 커지고 커지고 더 커져가게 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시월의 성품, 이 십이월의 성품 주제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사랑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대가를 생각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기본 필요를 채워주는 것입니다. 사랑에는 대가가 없습니다. 사랑은 조건이 아닙니다. 사랑은 인과관계나 이해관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고 아무것도 바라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야, 바라지 않아야 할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그렇게 사랑을 행할 때 첫째는 우리의 상이 크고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은혜를 모르는 자에게도 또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본디 죄인입니다. 사랑과 정반대되는 죄인입니다. 오래 참지 못하고 온유하지 못하고 시기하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때론 무례히 행하고 내 유익만을 구하고 누군가를 손절하거나 누군가의 필요를 또 외면합니다. 때로는 성내고 악한 것을 생각하고 불의를 행하고 진리를 멀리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과 정반대되는 존재가 사실 바로 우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자기를 내어주셨습니다. 자기를 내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았죠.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사랑에도 조건이 없어야 합니다. 인과관계가 아니어야 합니다. 사랑은, 우리의 사랑은 이해타산이 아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사랑의 대상에는 누가 있습니까? 나와 잘 맞지 않은 누군가, 때로는 나에게 무례히 행하는 누군가, 대화가 통하지 않는 누군가, 경제적 차이가 있는 누군가도 여러분의 사상, 사랑의 대상 가운데 있습니까? 혹은 정치적 반대편에 있는 사람도 사랑의 대상이십니까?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서는 독립을 꿈꾸던 열심당원도 있었고 로마, 로마의 밑에 있었던 세리도 있었습니다. 빈민가 사람도 있었고 때로는 거부도 있었습니다. 만약 우리의 사랑의 조건이 있고 구분이 있었다면 우리는 은혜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랑할 만한 자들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 못한 자들도, 심지어 원수도 사랑, 사랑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그 사랑을 먼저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원수를 사랑할 때에 세상은 비로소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위대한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조건을 넘어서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가 실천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은혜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십자가 앞에서 계속해서 서는 것입니다. 십자가 앞에 설 때에 무엇이 드러나기 때문입니까? 내가 죄인임이 드러나, 드러납니다. 또 무엇이 드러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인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가 드러납니다. 그로 인해서 자격 없는 자가 갚을 수 없는 사랑을 받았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내가 십자가 앞에 서 있다면 누가 내 사랑의 대상인지 조건 따지고 재단하고 사랑할 만한 그 이유를 찾는 그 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힘입어 그저 상대를, 그 존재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이 나를, 저와 여러분을 변화시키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세상을 사랑하고 주변을 사랑할 때에 사랑하고 있는 나도 변화되고 사랑을, 그 사랑을 받는 상대도 변화되고 그 사랑이 흘러 흘러서 세상도 변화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원수를 사랑하려고 내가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조건을 넘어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사랑할 때에 그 사랑을 힘입어 상대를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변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자들 있습니까? 어떤 사람을 보면 미움이 내 안에 가득해지는 존재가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을 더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더 십자가 앞에 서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의 힘으로 조건을 넘어서 이유를 넘어서 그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십자가의 그 사랑 앞에 내가 섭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여 주셔서 십자가로 의롭다 칭하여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오늘 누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그 사랑과 그 은혜를 아는 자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은 이해관계로 조건적으로 또 인과적으로 관계를 맺, 맺지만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만큼은 사랑이 서로 묶는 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갈 줄로 믿습니다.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주변 가운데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내가 가, 올해가 가기 전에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 품어줘야 될 그 사람을 먼저 손 내밀 수 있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을 실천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가 조건을 넘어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십자가 사랑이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이해관계를 넘어서 관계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어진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